안녕하세요. 준TV
저는 추상열.
황준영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 지금 여기 여름 바닷가와 함께 노래를 함께 해서 여름 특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있겠습니다. 네.
아니죠. 우선은 먼저 이 전 시간에 우리 색칠 천재 준영이가 그린 바다상어 어때요?
바다상어.
잘했죠? 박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자, 그럼 오늘은 뭘 하는지 보여줄까요?
지난 여름 물고기.
오늘은 물고기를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있겠습니다.
네?
광고 많았어요.
광고 어떤 광고요?
그 편집했어요. 모르세요.
아, 맞아요. 여기 우리 준영이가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1시간 동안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새로 올렸다고 합니다.
열심히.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우리 준영이가 색칠도 잘하지만 유튜브 편집도 짱 잘해요. 우리 준영이 진짜 짱이에요, 짱.
네.
자, 그러면 색칠하면서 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혹시 4개월 동안 남아 5개월 남았어요. 12, 12, 9달 가르쳐 집에 있겠습니다.
그렇죠. 뭐 먹게?
네? 닭분잎.
알았어요. 물고기 색깔 칠해야지. 지난 여름 바닷가 나는 단둘이.
오래되었어요?
이거 칠합시다. 노란색.
네. 이거 오래되었어요?
작년에 왔다니까요.
작년에 왔어요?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됐어요?
여름 바닷가 말하고 싶어.
곧 1학기 끝나나요? 학교요. 1학기 가요.
벌써 1학기 지났지.
네. 곧 끝나요? 2학기 곧 돼요?
그렇죠. 네.
<laughs> 시청자 여러분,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스트레스 받아요. 6명이에요. 6명이에요. 말해주세요.
뭘 뭐.
6명이. 꼬랑. 6명.
그런 이야기를 해. 6명이지만.
시청자 여러분, 방송 보게 해주세요. 네, 제발요.
지난 여름 바닷가.
벌써 7월달이네.
몇
6월 마지막이잖아.
네.
6월 마지막이잖아. 시청자 여러분, 6월 마지막일 거예요. 신나게 보내주세요.
별이 되었다고.
시간 참 빨라요. 시간이요.
그렇죠?
예. 벌써 개학한 날 3월달인데요. 개학한 날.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 이제 이번에 지나면 이제 어른 되잖아.
네. 저 제이고 3학 졸업에 나요.
어른 이제 돈 벌어야지 가서.
네, 3학 졸업이에요. 3학년이요.
돈 벌어야지.
네. 저녁 거 보세요, 보세라게요. 저녁 거요. 시청자 여러분, 저녁 거 2020년 12월 2일 날 거 보세요. 선생님,
빛나 별이 되었다고.
지수 방송 찍을 거예요?
지숙이는 안 찍죠.
왜요?
지숙이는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네.
야, 지숙이 맨날 나만 볼 때마다 너랑 찍지 말라고 맨날 난리야 걔.
왜요?
몰라. 그래서 내가 난 찍는다고 하고 있어.
<laughs> 마지막 게로요? 12월 29일 날이요?
지숙이 맨날 너 찍지 말래 나보고 너랑 방송을. 난 재밌는데 준영이 찍는 거.
네. 나가면 어떻게 해요?
준영이 가면?
네.
준영이 가면 슬프겠지.
울 거예요?
응, 울 거야.
11월 마지막 방송이에요? 10월 29일 마지막 방송 아닐까요?
그러게.
마지막 방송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마지막 방송.
모르겠어요. 안녕 방송일 수도 있죠.
네. 추억이 남겨갈게요, 선생님. 후배 들어와요?
후배요?
네. 후배 떠나면요. 여기요. 동생 와요?
음.
2020 2월 2일부터 20살이에요.
오, 잘 차렸다.
2월 2일부터요. 시청자 여러분, 2월 2일부터요. 20살이에요, 내년. 선생님, 어디부터 고땡이구만. 선생님, 나 이거 20살 고땡이야.
응. 술 마시면 좋지 왜.
네.
술 마셔도 되고.
네.
아니, 술 마셔 마, 준영아.
몇 살이었으면 먹었어요, 선생님인가요?
저도 20살 때 먹었어요.
21살 때 안 먹었어요?
네. 21살도 먹고요.
시청자 여러분, 옷이 눈물이 딱 12월 29일 날이에요. 눈물 흘린지 모르겠어요.
<laughs> 다가와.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은.
아, 이거는 좀 그리세요. 그때 와서 얘기하고요.
네.
네가 있어 하얀 눈 쌓이는 그냥 넓은 바다야.
5개월 남았다. 벌써. 시청자 여러분, 5개월 남았어요.
난 너를 사랑해.
벌써 5개월 남았네.
난 너를 사랑해.
8월달은 여름집에 집사님.
음.
8월달까지요. 8월 31일까지요. 여름집 끝나요? 8월 31일까지요. 여름 가을 특집 들어가야죠.
이제 그때 가을 특집 해야지 그때는.
네.
울고 있어.
벌써 여름 끝났는데 가을이네.
그러게요.
징해 여름을. 선생님 가을 좋아하고 여름 좋아해요?
봄을 좋아하죠.
왜요?
봄에는 꽃이 피잖아요.
가을은요?
가을도 좋아해요.
여름 겨울 싫어요?
여름 겨울 너무 너무 덥고 춥고 하니까.
겨울이요.
겨울은 너무 또 춥잖아.
눈 때문에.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로 봅시다. 여기.
시청자 여러분, 여름에 보내세요. 무더위니요. 조심하세요.
맞아요. 준영이가 여름에 더위 조심하시래요. 들으셨죠? 우리 준영이가 이렇게 착한 아이예요.
방송하게 해주세요. 해보세요.
네?
방송하기 몇 명이에요? 구독자가요? 방송 오면요?
누구요?
나 지금 몇 명이에요?
저요?
나요.
너 6명.
방송 오면요?
몰라. 방송 오면
네. 200명.
2,000명 오지.
2,000명이요?
음,
많네요?
그렇지. 근데 문제는 안 오는 게 문제지.
예.
그래 우릴 향해 열려 있어. 그리고 내 가슴에 네가 있어.
무슨 물고기 이거 얘는요?
모르겠어. 있는 그래 내가 푸른 바다야.
8월 30일까지요. 여름특집 하겠습니다. 4월 말 말까지요.
너를 향해 열려 있어.
추석전 있잖아요. 9월부터. 추석이잖아요.
맞아요.
9월 2일부터 추석 전일까요?
그럴 수 있죠?
9월 1일부터요. 추석.
꼭 그때는 아니고. 바다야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벌써 7, 6월달 곧 끝납니다.
와, 나 너무 이쁘게 칠했는데, 준영아 어때?
맞아요?
싫지 않냐, 준영아?
방송 나가 될 건데.
너무 이쁘게 칠했지 여기.
네.
네가 칠한 거 깜짝 놀랐다. 이렇게 이쁘게 칠했을
시청자 여러분 보세요.
한번 보여줄까요? 네.
보세요.
아, 놔두세요, 놔두세요 그대로.
보세요. 선생님 이거 걸었어요.
오, 저 진짜 잘 칠했죠.
진짜 잘 치세요.
물고기는 준영이 잘 칠했죠.
네, 구독 많이 주세요.
네, 다음 주에 우리 완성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예. 뭐예요?
모르겠어요. 그냥 들어봅시다. 좋은 것 같아요, 뭔가.
공항으로.
잠깐만요. 이거 돌려.
근데 8월달 뭐 할 거예요?
8월 달에요?
네.
그럼 저는 여기서 계속 상담할 것 같은데.
네?
여기서 아, 색칠이요?
17. 예.
뭐 할 거 많죠. 다.
물고기 했고, 6월달 물고기 했고, 7월달 뭐 할 거예요?
또 물고기 뭐 종류 여러 개, 물고기 종류 여러니까.
상어 했어요, 안 했어요?
상어 안 했지.
상어예요.
그래요?
7월달은요?
시청자 여러분, 준영이가 다음에 상어한답니다. 기대해주세요. 자, 야, 진영, 야, 끝내자. 자, 우리 준영TV 다음에 봐요.
안녕.